여러분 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명령문, 콤마 and랑 or이 들어간 부분을 배울 거예요. 자, 첫 번째 example부터 제가 갈게요. 첫 번째, study hard 하고 콤마 and you will get a good score 문장이랑 study hard, 콤마 or you can't get a good score 이 두 문장을 비교를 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해석해 볼게요. Study hard, 공부 열심히 해라 하고서 콤마 and you will get, 너는 좋은 스코어를, 좋은 점수를 얻게 될 것이야. 그러면 콤마 and는 무슨 뜻일까요? 뭐뭐 해라. 그러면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를 볼게요. Study hard 하고서 콤마 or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부정 can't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공부를 열심히 해라. 좋은 스코어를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한다는 거는 이거는 뭔가 그렇지 않으면이란 뜻이 있겠죠. 콤마 or는. 그래서 첫째, 콤마 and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할 것이다 가 되는 거고 콤마 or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밑에 콤마 or는 if not으로 우리가 바꿔서 쓸 수 있고요. unless로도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볼게요. 아까 study hard 하고 or 쓴 문장을 if not으로 한번 문장을 바꿔볼게요. If not을 study hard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study hard 거기에 if not을 같이 붙여서 if you don't study hard로 해줘야 돼요. 명령문의 주어는 you잖아요. 그래서 if you don't study hard, 콤마하고 or은 빠지고 you can't get a good score이 되겠죠. 네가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좋은 점수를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바뀌는 것이 if not 문장이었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unless 나왔잖아요. Unless도 한번 볼게요. Unless, unless 하고서 주어가 누구였죠? You study hard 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unless의 부정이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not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unless you study hard, 네가 공부를 만약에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콤마 똑같아요. You can't get a good score. 너는 좋은 스코어를 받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문장 세 문장이 다 똑같은 문장이 되는 거예요. 콤마 and는 그냥 뭐 if로 if로 변형을 하는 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if로 한번 바꿔볼게요. Study hard 가지고서 한번 문장을 바꿔보면 If you study hard 하고 나서 뭐예요? You will get a good scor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보통은 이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 어법상 어색한 것은 하고서 unless나 if가 나, if not이 나왔는데 if not이 뒤에 주절에 나와 있다거나 헷갈리게 할 만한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